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4년 5월 17일 오전 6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이고요. 창세기 37장 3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들의 꿈을 간직한 야곱입니다. 당신은 꿈이 있습니까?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누군가에게 질문을 받는다면 뭐라고 답하겠습니까? 어떤 이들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자기 꿈을 이야기하겠지만 선뜻 말문을 열지 못하는 이들도 많을 것입니다. 또한 꿈이 있는 사람이라고 다 같은 것도 아닙니다. 그 꿈을 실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저 간직하기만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꿈이 없는 것보다야 있는 것이 당연히 나을 것입니다. 하지만 꿈이 있느냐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그 꿈이 어떤 가치에 뿌리내리고 있느냐입니다. 성경에서 꿈하면 떠오르는 사람은 요셉입니다. 가족 전체가 자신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꿔서 미움을 받고 파란만장한 삶을 산 인물입니다. 그런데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한 것은 그의 꿈을 세상적인 가치 기준으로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즉 자신들이 동생에게 절하는 것을 계층의 높낮이나 권력의 서열, 상하 관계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꿈은 형들보다 자신의 신분과 지위가 더 높아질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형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이끄는 자가 되어 모두를 살 길로 인도할 것임을 보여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의미를 정확히 이해한 사람이 바로 아버지 야곱입니다. 그래서 다른 아들들 모두가 요셉의 꿈 이야기를 싫어하고 무시할 때도 야곱만은 그 말을 마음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을 세상적인 가치의 사람으로 이해했지만 야곱만은 영적인 가치로, 즉 이스라엘의 명맥을 이어갈 지도자로 이해했습니다. 세상이 점점 각박해지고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면서 영적이고 정신적인 가치들보다 물질적인 가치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팽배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내 꿈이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를 바라는 것인지 아니면 내면의 변화를 이루려는 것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 삶을 한층 풍요롭게 만드는 게 분명하지만 그 풍요를 물질적인 것에만 국한해 생각하는 잘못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 세계를 더 깊고 넓게 만드는 일에 집중할 때 온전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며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아멘, 아멘.